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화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먼저 저와 함께 성경 묵상을 해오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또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아, 내일 제가 미국에 한 두 달 정도 다녀오게 됩니다. 아, 여러 가지 여건상 성경 묵상 방송을 할 수 없음을 아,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혹 가능하면 말씀 묵상은 아니더라도 또 그곳에서 제가 보고 느낀 것을 몇 차례 방송으로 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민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사울의 거듭되는 실정을 살핀 데 이어 본문은 사무엘이 장차 사울의 왕위가 폐하여질 것을 준엄하게 선고하는 장면과 사무엘이 그러한 선고를 한 후에 그의 고향 라마로 돌아감으로써 사울과 결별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의 통렬한 지적과 책망을 받은 사울이 자신의 범죄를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에게 자신의 죄를 사해 주기를 요청하고 자기와 함께 가서 제사를 드려줄 것을 부탁합니다. 그러나 사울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라는 말은 진정한 회개라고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직도 그가 백성들에게 책임을 돌리고 있고 지금 사울의 관심은 진정한 참회가 아니라 지금의 위기 상황을 모면하고자 사무엘이 자신과 함께 제사를 드림으로 여전히 자신이 왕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백성들에게 보여주고자 한 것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것임을 말한 데 이어 이제 행동으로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울에게서 떠나려고 돌아서는 사무엘의 겉옷자락을 사울이 붙잡으니 옷이 찢어졌습니다. 여기 찢어진지라, 이 카라라는 말은 다음 이십팔 절에 떼어라는 말과 같은 단어 카라입니다. 때문에 이 일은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이라기보다 사울의 왕위가 폐하여질 것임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표징, 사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다시 한번 사울의 폐위를 선언합니다. 이십팔 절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은 왕보다 더 하나님의 뜻을 잘 이행하는 가까운 사람이란 뜻으로 다윗을 가리킵니다. 물론 이 시점에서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다음 왕이 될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이지만 십육 장에 가서 그가 다윗임이 밝혀집니다. 이십구 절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무엘은 하나님의 속성인 불변성에 근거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심판을 확정적으로 선포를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다시 간청을 합니다. 삼십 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사울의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다는 엄청난 충격적인 선고를 듣고도 자신의 체면과 위상의 추락을 면하고자 하는 데만 급급해하는 사울의 모습은 신정왕국의 통치자로서는 자격을 상실한 자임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줍니다. 삼십일 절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십칠 절의 사무엘의 모습과는 달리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가준 것은 두 가지 이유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아직 차기 왕이 즉위하기까지는 사울이 왕이기 때문에 사회 질서를 유지할 필요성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아말렉 아각왕의 처리 문제가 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어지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확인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나는 이제 살았다 그 말이죠. 삼십삼 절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사무엘은 가차없이 아각을 죽였습니다. 삼십사 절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절교 상황에 들어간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키는 표현입니다. 삼십오 절은 의미심장한 구절입니다. 삼십오 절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에서 왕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나라를 통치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더 이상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는 것은 사울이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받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외형적으로는 아직 왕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이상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그가 자신의 경고를 거듭 무시하다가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었으니 사무엘의 안타까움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을 것입니다. 특히 오늘 삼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특이한 신인 동형 동성론적 표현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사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후회하실 일을 하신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이는 다만 인간의 죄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그리고 아픈 마음을 표현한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실 정도의 상황, 하나님께서 후회하실 정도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이보다 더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 속에서 너무나 가슴속 깊이 와닿는 아픈 교훈을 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내가 너를 세운 것을 후회한다. 행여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이보다 비극적이고 불행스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마다 기뻐하시고 또 좋아하실 것입니다. 행여 지금 나의 삶, 지금 나의 직분이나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를 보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안타까운 표현을 하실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묵상을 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세, 또 사명의 자세를 가다듬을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합니다. 제가 내일부터 한 두 달 동안 미국을 다녀오기 때문에 이 말씀 묵상 방송을 여러 가지 여건상 하지 못합니다. 양해해 주시고 또 간혹 다른 형태로 올리는 좀 손쉬운 그런 소식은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서 귀한 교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묵상하기를 즐거워하게 하시고 또 묵상할 때에 우리에게 깨우쳐 주신 말씀, 내게 주신 말씀을 우리들이 삶으로 받아들여서 적용하여 실천하고 순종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잠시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